예, <clears throat> 오늘은 부속하고 변기 세면대 이렇게 세팅을 지금 끝났는데요. 변기는 재사용했고 세면대는 새로 이번에 새로 교체했습니다. 예. 옛날에는 그 까치발인가 그 발로 돼 있어가지고 너무 좀 무식해 보였거든요, 좀. 그래서 이번에는 좀 심플하게 벽에다 앙카 박아가지고 하니까 참 심플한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나머지 거 변기는 재사용해서 백시멘트로 다시 고정시켰고요. 음, 뒤에 공간이 약간 떴었는데 덧방을 치니까 어, 편심을 쓰지 않아도 이게 변기가 뒤에가 벽에 딱 맞는 게 사이즈가 맞게 됐습니다. 그래서 뭐 더 좋게 됐고요. 어, 휴지걸이는 제가 좀, 조금 고민했는데, 아, 제가 써보니까 너 밑에 있으면 앉은 자세에서 이렇게 휴지 풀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높여서 휴지걸이는 달았고요. 음, 뭐 거울도, 거울도 심플하게 좀 너무 크지 않은 걸로, 화장실이 좁기 때문에 심플한 걸로 교체했고요. 몰딩과 천장, 천장은 공간이 없어서 도움을 했으면 좋은데 도움을 못하고, 음, 얕, 옅은 그레이로 제가 페, 타일 페인트로 페인트를 칠을 했습니다. 이거. 아, 이거 페인트 칠하는 거 진짜 제가 전문이 아니라서 좀 많이 힘들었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한 두 방울, 세 방울 정도 이렇게 좀 바닥에 좀 떨어졌는데, 저건 신나를 이용해서 제가 딱, 닦겠습니다. 그럼 닦으면은 깨끗하게, 깨끗하게 정리될 것 같습니다. 변기가 물이 잘 안 나올 것 같아서 좀 걱정을 했는데 의외로 변기 <laughs> 내리니까 그래도 쭉쭉 잘 내려가네요. 보니까. 음, 그래서 이렇게 일단 전구는 재사용했고요. 음, 전선 정리해가지고 깔끔하게 중앙에서 전선을 뺐었는데 전선 정리했고요. 배관 정리했고 수전 일부 부분적으로 교체했고요. 네. 샤워기는 없애버리고 세면대에서 샤워 겸용 원호를, 원호를 설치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공사가 마무리됐고요. 어, 문짝을 달아주고, 어, 아니야. 문짝은 어차피 이거 사모님께서 페인트 칠하게 되면 아마도 내가 한번 좀 더 와야 될 것 같으니까 문짝은 달지 말고 페인트 칠한 후에 문짝을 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페인트 칠하고 그 다음에 문짝을 달고, 이렇게 해서 일단은 화장실 공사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예.
어, 이 덧방 기준으로 해서 최저가가 보통 백오십 정도 나옵니다. 배관작업 없이. 예, 지금 이거는 배관작업, 배관, 배관 부속값만 십오만 원 정도 들어갔고요. 어, 이거 배관업자, 설비업자 불러가지고 이거 하고, 이거 하려면은 이백만 원 이상 받아야 됩니다, 이거. 근데 지금 여기 사모님께서 한 백만 원, 한 백이십 정도에 하시, 백이십 정도? 그냥? 저 그냥 차비만 저거 받고 저 해드렸는데요. 에, 덧방 기준도 최저가가 백오십입니다. 예, 지금 이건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사모님께서 하셨습니다. 예. 제가 뭐 돈 번 것도 없고요. <laughs> 하여튼 이렇게 해서, 어, 모든 화장실 공사가 오늘 마무리됐습니다. 예, 그럼 다음에 또, 어,